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구겹이를 탈출하기 위해 운동을 하러 나왔는데요. 이번 운동은 좀 만만치 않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태권도나 유도 막 이런 거를 한 번도 안 해봤거든요. 우리 엄마 아빠가 안 시켜줬어 나를. <laughs> 그래가지고 오늘 한번 또 새로운 종목에 도전해보려고 하는데 출연하는 게스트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을 만나가지고 한번 해보고 과연 여기에 소질이 있는지 없는지 제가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자! What are you 유도짐? Hi! <laughs> 되게 햇살을 받으면서 예쁘게 앉아있으시네요. 와! <laughs> 약간 극이가 한 분 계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전직 이제 유도 선수 출신이어가지고 저
와우. 방초.
와!
유혜리입니다.
저는 싱어송라이터 이바다이고요. 조이 씨의 팬입니다. 네!
와!
근데 엄청 친해 보여요, 두 분.
저도요. 방송이라서.
장혜린입니다. 안녕하세요.
와!
와!
최근에 맥심 엄청 찍었던데?
아, 언니 저 준우승 했잖아요.
그니까. 축하해.
와!
포즈 장난 아니던데?
앉아가지고 뭐 찍던데 이렇게.
오.
와!
약간 이렇게 해야 되나요?
일단 우리 이제 또 도복을 입어야 되니까.
와, 도복.
도복을.
선생님이라고 부르면 되나요? 아니면 코치님이라고?
야, 혜린아, 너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이거?
여기 유도 배우는 거 맞아?
방송이 안 된다고.
저 바지가 없어요.
아, 바지가 없어요.
태권! 파란 태권!
태권! 아 잠깐, 이렇게 다칠 수도 있다고 하니까 좀 무섭다
네,
아, 그러니까요.
갑자기.
맞아요.
얼마나 집어 던지려고.
손톱도 그래서 길면
그러니까.
관장님을 한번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저는 도알유도짐 관장을 맡고 있는 김홍선이라고 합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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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대 600이에요, 3대 600.
3대 600이요?
와, 와.
그 애기들이 부모님 말 안 들어도 관장님 말은 잘 듣는 거예요.
이야, 안 들으면 진짜 약간 죽을 것 같아요, 지금.
자, 우리 한번 준비 운동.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아, 나 좀 잘하는데.
준비 운동으로?
아, 괜찮은데? 괜찮아. 아무렇지도 않아. 무서워요.
완전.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니, 못해요.
아, 못해요.
<laughs> 이거 아닌 것 같아요.
아, 못해요.
나 호흡 길게. 길게 하고.
아, 아니, 혜리랑 관장님이 너무 무서워.
앞구르기. 자, 우리 앞구르기 한번 해볼 건데. 자, 그래서 우와!
나이스.
앞구르기, 그렇지.
이렇게?
오, good.
나 태권도 했기 때문에 뭐 이
그러니까.
나 태권도 학원 안 다녔는데 자꾸 태권도 했대.
정도면 뭐.
자, 세 번씩 불러야 돼, 세 번씩.
잠깐만, 왜 나한테 도망가는 거야?
아, 저기까지 가야 돼, 저기까지. 오케이. 그렇지.
어지러워!
다리 사이로 들어간다 생각하면서.
시선 뱉고, 시선 뱉고.
그렇지. 발로 밀어주면서.
이거
자, 일어나. 자, 이번에는 뒤로 한번 굴러보자.
뒤로요?
뒤로.
내가 공이다. 공이다.
그렇지.
와, 와, 잘하네?
시선 뱉고. 빵.
그렇지.
와, 잘하는데?
눌러야 되는구나.
진짜 소질이 없는 것 같아.
괜찮아, 괜찮아. 너무. 저 손으로 밀어요. 손으로 밀어요.
혜리가 받쳐주고 있어요.
그렇지! 그렇지! 아! 그래, 했다. 이거 아닌 것 같아요.
편지!
아, 다행이다. 내가 허접이 아니라서 다행이다. 바다님은 진짜 노래만 했죠?
아니, 저 운동 잘하는데.
체중이 떨어질 때 머리가 가장 먼저 닿으니까 시선 뱉고.
오.
와.
와, 멋있다.
그러니까 멋있다.
보고 뛰고 하나, 둘, 손은 45도.
몸이 떨어질 때 같이 쳐야 되기 때문에 엄청 세게 쳐야 돼요. 엄청 세게.
이제 고개는 조금 너무 많이 넘어가면서 고개 들고.
듣고 싶은데?
그렇지. 엉덩이 뜨지 않게.
엉덩이 뜨지.
복부에 딱 잡아줘요. 그래도 나머지 두 분은 등이 먼저 너무 살이 너무 먼저.
딴 따라단.
오!
오.
에?
얼굴 빨개졌는데요. 오랜만에 넘어가니까 정신이 확 들어.
봐주는 게 없네.
오! 무서운데요? 이거 저건 못하겠.
근데 맞고 잘 쳐야겠지. 오른손으로.
아, 이렇게. 아, 이렇게.
그리고 손바닥.
여러분 떨어지면 이렇게 하면 돼요. 그리고 목에 힘을 주고 다리 팔.
랄랄랄랄.
아, 내가 안으로 들어가야 돼. 아, 오케이.
아니 바다 언니랑 있으면 약간 차차차.
할 수 있다.
잘할 것 같아. 이거 잘할 것 같아, 왠지.
뉴욕 배웠어요. 유도 좋은 운동입니다.
아, 단장님이랑 혜리님이랑 진짜 유도 대결하는 거.
아, 고수들끼리. 와.
오, 좋아. 오, 다 때려야 돼. 다 때려야지.
와.
와, 누가 이긴 거예요? 혜리가 이긴 거 아니야?
와.
야, 내 다리 뻗쳤어.
자, 시작.
맞아요. 이게 오른발 그쵸?
이렇게 하는 거야?
좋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그치?
오, 좋아, 좋아, 좋아. 자, 긴 먼저 잡아야 돼.
아, 여기?
목긴, 응, 목긴 먼저 잡아야 돼.
개싸움 아니야?
다리 일자로 되지 않게. 그치, 빨리 잡아야 돼. 일선 잡아야 돼. 그치? 그치, 계속 밭다리 걸어야 돼.
일로 와.
그치, 다리 걸어도 돼, 다리 걸어도 돼. 안 돼! 안 돼!
어이.
와!
야, 혜린이 장난 아니다.
와!
아, 일어나세요.
아, 지금 절반이에요, 절반.
절반?
자, 그럼 한 번 더 해야 돼.
한 번 더 이겨야 돼.
자, 먼저 잡아야 돼. 먼저 잡고 먼저 길을 걸어야 돼.
그러니까 먼저 잡아야 돼.
도망다니면 안 돼. 그치? 좋았어, 걸어야 돼. 잠깐만. 그치? 더, 더.
자, 1대1입니다.
한 판, 한 판. 한 판, 한 판. 아니야. 한 판이랑은 아까 혜린이가 절반이라고 해서 반점짜리 점수를 얻었는데 여기서 한 판을 냈어.
아, 반점일수리야? 오.
그럼 이렇게 되면 이제 역전이 된 거지.
오.
먼저 잡아야 돼, 먼저. 야, 너무 도망다니면 안 돼.
기세 잡아야 돼.
오케이. 이거 잠깐만요.
기세, 기세.
<laughs> 자,
안 넘어가네.
걸어야 돼. 걸어, 걸어. 바다 언니가 넘길 수 있는 거야.
오케이.
기울이기 잘해야 돼, 기울이기.
오케이.
체중을 싣고.
자, 다리도 걸어보고. 그렇지. 넘어지기 시도 좋았어. 그렇지.
그치?
오, 아, 오!
저거 봐, 저거 봐, 저거 봐.
야, 바다 언니 실전 잘하네.
이거 절반인가요? 힘순찐이었다, 힘순찐.
실전 잘해, 실전에.
이건 괜찮아요, 괜찮아.
2등의 서름.
해야 됩니다, 먼저. 얘 자존심 싸움이 자존심.
예! 무서운데.
그렇지, 먼저 잡고 먼저 한 사람이 이기는 거야. 대신 기울이기 잘해야 돼, 여기서는 기울이기.
기울기?
아까 했던 밭다리 할 때 그 기울이기.
아, 오케이.
숨 한번 쉬어주세요.
해도 돼! 이렇게. 그렇지! 좋았어. 야, 좋아, 좋아! 걸어야 돼, 걸어야 돼, 빨리 걸어야 돼! 그렇지!
와, 씨, 왜 이렇게 좋아? 안 넘어가네.
자, 상당히 풀어야 돼. 뒤로 갈까, 앞으로 갈까? 그렇지, 끝까지! 끝까지 가!
아, 역시.
와, 역시 언니.
역시. 꿈나무 진출해야 돼, 꿈나무. 언니 다음 달에 대회 나가요.
괜찮아, 2등이야.
좋아. 대회 나가자, 대회.
와, 이제 우리 유도를 한번 배워봤는데 소감을 한번 얘기해볼까요?
정말 너무 재밌었고요. 운동 뭐 잘하기 때문에. <laughs> 태권 고추 쓰고 있는 이미지가 망한 것 같고요.
태권!
<laughs>
저는 또 배웠어요.
혜린.
못하는 척 하고 있다가 <laughs> 결승에 보여줘야 된다. 그래야 2등을 안 할 수 있다.
너 꼴등인데?
2등. 그래, 너 오늘 꼴등이야.
다음에 1등을 하기 위해 한 번 더 열어주세요. 해리의 유도스쿨 기대하겠습니다.
요즘 헬스 말고도 되게 다양한 분야로 많이 나가 즐기는 사람들이 많은데 유도도 한번 꼭 해보십시오.
맞아.
특히 여자분들은 내 몸 지키기 진짜 너무 좋아요.
맞아.
그러니까. 생각보다 땀이 엄청나지 않아요?
맞아, 진짜.
운동 엄청 돼요.
안에가 다 젖었어, 진짜로. 그래서 진짜 헬스 말고도 유도나 이런 다양한 운동이 있으니까 꼭 한번 배워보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가야 돼. 우리 이제 밥 먹으러 갈 건데 배고파 죽겠다. 바다 괜찮?
힘들어요.
<laughs> 근데 약간 붓기가 빠진 것 같아.
엄청 부어 있었는데.
<laughs>
혜린이는?
아직 괜찮아요.
혜린이는?
그래서 다트 게임을 했거든요. 또 2등 한 거예요. 이거 나 이제 2등 그만할 거라. 근데 제가 술로 1등 하러 가볼게요, 지금.
지금 아, 좋다. 오늘 술 조지는 거야?
근데 밥도 찍기로 하시지 않으셨나요? 저도 살 찌긴 했는데.
집에 갈래?
<laughs> 아니요, 죄송해요.
<laughs>
죄송해요.
언니
여기에요?
와, 분위기 있다.
오늘의 식당.
다음에는 또
여기 소주 바이브인데?
그거 있어요? 다음.
그 희야 오.
살얼음 잔, 소주잔이랑 맥주잔 다.
몇 년생이세요, 그러면?
97년생이에요.
아, 소띠?
예.
그러니까 아까는 관장님이었지만.
97?
중에 제일 막는데?
우리 중에 막내.
술 안 먹을래. 밥이나 먹어야지.
이거 되게 공깃밥 하나 나도
써주셔서 감사합니다.
먹으면 좀 기운이.
이야.
아, 이거 알죠?
와, 진짜 맛있다.
안 먹으면 기운이 없어.
음.
소금 안 먹어.